먼저 이십사 평형 육억 팔천에서 칠억 팔천, 삼십삼 평형 구억 오천에서 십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를 모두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영통 아이파크 캐슬은 일 단지 스포츠센터에 수영장이 있고 단지 바로 건너편으로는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어 더욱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상단 번호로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영통 아이파크 캐슬은 단지와 가깝게 공원이 많이 위치하고 있고 원천리천이 흐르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수인분당선 망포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시내버스, 광역버스가 운행 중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다음은 영통 아이파크 캐슬에서 이마트 트레이더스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도보로 십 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초, 중, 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도서관도 가까워 아이들 키우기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영통아이파크캐슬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